안녕하세요 보드링입니다 소개 드릴 차량은 페라리 488 스파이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식으로 13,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화려한 옐로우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보급소 온톤 콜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과 휴대시프트 주행 모드 변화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079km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리면서 오픈해드리는 페라리스파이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